아침 10분이 하루를 결정짓습니다. 부자들은 이 단 하나의 행동도 절대 하지 않습니다. 무심코 반복하는 습관이 당신의 하루를 무너뜨릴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눈 뜨자마자 스마트폰을 보는 순간 뇌는 가장 소중한 에너지를 잃어버립니다. 수십 개의 알림, 과한 정보, 끝없는 자극, 아침부터 정신이 피로해지기 시작하죠. 계획이 없는 아침은 주변 상황에 끌려가는 하루로 이어집니다. 주도권은 이미 사라졌죠. 단순히 커피만 들고 시작하는 하루는 스트레스를 키우는 습관이 될 수 있어요. 아침의 작은 유혹, 커피 한 잔, 쇼핑 한 번이 한 달 예산을 갉아먹을 수 있습니다. 무심코 반복된 습관이 결국 당신을 소비 루프에 가둡니다. 반복될수록 더 무서워요. 부정적인 뉴스로 하루를 시작하면 감정이 지배하는 하루가 되어버립니다. 마음은 조급하고 생각은 산만한 상태. 이 아침이 하루 전체를 망칠 수 있어요. 성공하는 사람들은 아침부터 루틴을 설계합니다. 습관이 곧 선택이고 선택이 결과를 만듭니다. 지금부터 단 한 가지 루틴만 바꿔도 삶은 달라질 수 있어요. 설명란에 추천템을 정리해뒀어요.